네, 지난해 말 한국장로교연합회가 인천 예일교회 원로 천환 목사를 대표회장으로 선출했습니다. 오늘 천환 대표회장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네.
자, 회장님께서는 고신 증경총회장이셨고 또 한장총 상임회장을 역임하신 후에 올해 이제 대표회장으로 임기를 시작하셨습니다.
네.
먼저 취임 소감부터 저희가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거두절미하고 책임감이 무겁습니다.
네.
<laughs> 많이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정말 거두절미하고 아주 그냥 짧게 임팩트 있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네. 네.
자, 한국장로교 총연합회, 말 그대로 한국교회 내 장로교단들이 모인 기관이지요?
음. 통합이나 합동이나 고신이나 기장이나 또 이러한 또 뜻 있는 장로교 다섯 교단이 모여서 함께 우리가 한국교회 연합을 위해서 분열을 막아보자.
음. 음.
또 장로교다운 정체성이나 전통성을 세워가보자는 그런 취지 아래서 그렇게 세워졌고, 지금은 한국 장로교회 교단에 한 스물여섯 개 교단이 함께 연합해서 연합을 이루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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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런가 하면 뭐 매년 장로교의 날 대회도 개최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 한장총의 주요 사역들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칠월 십일이 우리 장로교회의 어떤 아버지라 부르는 칼빈의 탄생날입니다. 그래서 이날을 중심에서 매년마다 장로교의 날을 통해서 잊혀져가는 우리의 신학이나 또 정신이나 신앙을 회복하자는 측면에서 이날을 가장 중심으로 두고요.
네네. 음. 음.
그리고 우리 다음 세대 청년 세대들을 향한 또 소명이나 또 하나됨에 대한 연합을 위해서 대학 찬양제를 하게 됩니다.
아, 네.
또 뭔가 우리가 어떤 부분에서 장로교의 다움을 잊었는가라고 하는 신학적인 하나에 대한 이런 그 회복을 위해서 세계적인 석학을 모시고 함께 모든 목회자들과 더불어 이런 면에 대해서 방향을 세워가려고 계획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우리 목회 일선에서 지금 한국교회가 이렇게 어려운 위기를 만났고 또 그 책임이 또 우리 목회자에게 상당히 있고, 그래서 함께 우리의 그 장로교회 하나의 어떤 목회론 이런 부분을 향하여 또 국내의 훌륭한 지도자님들 모시고 이런 시간들을 가지려고 하고요.
예. 음. 음. 네. 음. 아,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 올해는 한마디로 좀 어떤 해가 될 거라고 좀 전망을 하시겠습니까?
음. 삶으로서의 기독교, 우리의 말씀을 생활 가운데 살아내는 일을 사실상 우리가 잘못한 책임에 관한 부분들을 가지고 깊은 자성하고 또 역시 각성하고, 그래서 이제는 어떤 외향적인 무슨 기독교의 이러한 모습에 대한 가꾸는 모습보다는 철저하게 내면적인 우리의 경건에 대한 더 깊은 통찰과 또 하나의 성찰로 이렇게 한 해를 또 준비하며 갔으면 좋겠다.
음. 음. 내려놓음이 필요하고 또 자성과 성찰이 필요한 한 해를 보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제 앞서서도 계속 이제 한국교회 어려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셨잖아요.
네, 네.
장로교단 상황도 마찬가지죠. 많이 어렵지요.
네, 네. 그렇습니다.
어떻습니까?
교회와 교회 간의 벽이 너무 하나에 강해져 있는, 교단과 교단 간의 서로 연합과 일치에 또 부족한 부분들. 그래서 이제 어, 네 교회 내 교회가 아니라 이제는 하나 된 교회. 그래서 같이 교회의 연대성을 가지고 또 복음의 목적성을 가지고 덤 더 더 우리는 또 크리스찬을 향하여 또 이 사회에 안 믿는 분들을 향하여서 함께 같이 전도하면서 이들을 세우는 일을 더 이렇게 힘써해야 되지 않겠나 그랬습니다.
음. 예. 그러면 교회다움을 회복하기 위해서 어, 어떤 뭐 구체적인 방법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아니면 우리 가장 필요한 게 어떤 거라고 보세요?
음. 아, 역시 성경으로 돌아가는 것이 부흥의 하나의 출발이자 전부입니다.
네.
우리는 외향적인 어떤 부흥 이전에 본질이 기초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성경이 중심이 안 될 때 이런 어려운 위기나 또 환경들을 감당해내는 일에 기능적인 방법 가지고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음.
그 다음에 결국은 이렇게 성경이 기초가 되어 있는 본질을 돌아갈 때 부흥은 성경으로 돌아가는 걸로 끝나지 않고 철저하게 삶에 대한 거룩입니다. 하나님 앞에 바르고 더 깨끗하게 살려고 하는 몸부림. 이것은 모두가 더 어려운 과제지만 끊임없이 힘써야 될 이것이 바로 교회다움을 회복하는 일에 가장 우선해야 된다는 것, 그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결국은 본질로 돌아갔으면 그러면 교회 안에 하나님이 닮고자 하는 것은 아, 역시 선교요 전도입니다. 교회 자체 안에서의 우리에 대한 어떤 그 연합이나 교제나 친교나 아, 이 부분들은 참 대단히 중요한 부분이지만, 그러나 그 목적 자체가 선교와 전도에 있어야 된다고 하는 부분들 때문에 연합단체에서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왜 연합이 되고 하나가 되어야 되는가?
음.
결국은 전도하는 일과 복음 전하는 일들로 전력, 전념해 가는 이것이 하나의 부분들하고, 또 우리만의 어떤 신앙이 아니라 교회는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의 미래 세대들을 위해서 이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렇게 세워가는 일들. 이것은 결국 교회만이 아니라 가정과 학교, 교육이 같이 연대해서 하나가 되어서 우리 미래 세대를 준비할 수 있어야 되는 부분들을 책임으로 그렇게 나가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한국장로교 총연합회 천환 대표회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대표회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